발걸음을 세며 비좁고 울먹인 벽들을 지나 핸들을 잡으면 멍울진 마음에 지금 어딜 걷고 있는지, 아니 어딜 가려고 했던가요? 소파와 고양인 어느새 섬을 이루어 미뤄둔 고민을 고요히 마주하게 하곤 빈잔을 가득히 채웠고 아마 조금 뒤면 잠들 거예요.
네.
점점 눈이 감겨올 때 울컥 든 마음에 미안하단 말해볼걸, 좀 더 얘기해볼걸, 그냥 안아볼걸. 하루 끝에 서서 닫힌 문을 열 때 Home sweet home.
안녕하세요, 선생님. 애들이 되게 귀여운 이유로 이제 졸업을 하니까 선생님께 영상 편지를 담자 해서 했습니다. <laughs> 선생님이랑 같이 한 종배의식 잘 새겨서 고등학교 가서도 잘 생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껏 수고 많으셨고 감사했습니다. 선생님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선생님, 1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사랑해요.
지우쌤, 그동안 저희를 하나하나 세심하게 신경 써주시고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3학년 1반 6번 김민정.
저는 손윤정입니다.
네, 선생님, 1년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을 거예요.
선생님 말도 안 듣고 혜정이랑 윤정이랑 다니면 장난도 많이 쳤지만 저는 괜찮은 아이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 마음입니다.
선생님, 항상 긍정적인 말로 힘을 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덕분에 많은 걸 배울 수 있었고 선생님께서 늘 따뜻하게 믿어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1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저희를 항상 믿고 기다려주셔서 많이 성장할 수 있었어요. 선생님 덕분에 중학교 마지막을 더 특별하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와 보낸 시간이 선생님께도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3학년 1반 김혜정입니다. 1년 동안 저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1년 동안 저희 반을 위해 항상 신경 써주시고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중3 생활이 더 즐겁고 편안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가서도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잘 지낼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승아입니다. 좋았던 졸업이란 순간이 찾아왔다니 저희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3학년이라는 시간이 선생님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제가 아플 때 따뜻하게 지켜주시고 저희 시간이 찾아와 소중한 저희들하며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항상 행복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사랑해요.
선생님, 저 다 했네요.
선생님, 일단은 3학년 1반 맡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3학년 1반 친구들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선생님 정말 힘드셨을 텐데 티 하나도 안 내시고 응원해 주신 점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2학기 반장하면서 놓치는 부분 정말 많았는데 챙겨주시는 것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 저희가 진짜 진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I love you.
선생님, 1년 동안 저희 가르쳐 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이제 졸업해가지고 못 봐서 아쉽긴 한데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최혜진 선생님, 길지도 짧지도 않은 2년 동안 저희를 가르쳐 주시느라고 정말 고생하셨고 또 감사합니다.
혜진쌤 옆에서 배운 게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저는 혜진쌤이 있기에 더더욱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혜진쌤 정말 감사합니다. 3일
화이팅!
서 영어 합격했어요. 축하해주세요.